우리 함께 오늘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시편 119편 65절에서 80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편 119편 65절에서 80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종을 선대하셨나이다.
내가 주의 계명들을 믿었사오니 좋은 명철과 지식을 내게 가르치소서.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교만한 자들이 거짓을 지어 나를 치려 하였사오나 나는 전심으로 주의 법도들을 지키리이다.
그들의 마음은 살쪄서 기름덩이 같으나 나는 주의 법을 즐거워하나이다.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좋으니이다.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나를 보고 기뻐하는 것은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는 까닭이니이다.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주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 때문이니이다.
구하오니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이 나의 위안이 되게 하시며
주의 긍휼히 여기심이 내게 임하사 내가 살게 하소서. 주의 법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교만한 자들이 거짓으로 나를 엎드려 뜨렸으니 그들이 수치를 당하게 하소서. 나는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내게 돌아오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의 증거들을 알리이다. 내 마음으로 주의 율례들에 완전하게 하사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워서 이 귀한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복이 충만하게 차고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록한 시인은 하나님의 법을 사랑할 뿐만이 아니라 말씀을 배우고자 하는 그 욕구가 굉장히 강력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이유를 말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보니까 일반적이지가 않습니다. 우리 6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종을 선대하셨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자신을 향해서 말씀대로 좋은 것을 베풀어 주신 주님이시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어서 66절을 보니까 시인은 주의 계명대로 내가 믿었으니 주님 나에게 좋은 명철과 지식을 가르쳐 주십시오라는 고백을 또 하고 있죠. 시인이 왜 이런 고백을 했는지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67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아멘.
시인은 고난을 겪기 전에 자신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내가 이전에는 그릇 행하였다라고 고백하죠. 그러니까 65절부터 66절 말씀은 이제 내가 고난을 당하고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을 선하게 대하셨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선한 판단을 하게 되는 기준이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겁니다. 고난을 당한 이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비추어서 나를 보니 자신의 행실은 전혀 하나님의 말씀과는 전혀 반대된 그릇 행한 것이었음을 깨닫게 되었던 거죠. 사실 사람은 일반적으로 자신을 올바르다고 여기는 것에 마음을 더 두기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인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자신을 돌아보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시인에게 닥쳐온 이 고난은 이렇게 남에게 책임을 떠넘기고 억울해하는 핑곗거리가 아니라 스스로 돌아보는 기회가 됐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말씀을 중심으로 그 말씀 안에서 벗어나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의 참된 모습이다라는 거죠. 시인은 상당히 힘든 고난을 겪었거나 또 그런 고난 가운데 현재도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시인은 하나님이 말씀대로 나에게 잘 대해주셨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시인에게 있어서 고난은 하나님의 선물이었습니다. 왜 고난이 선물일까요? 왜냐하면 고난 덕분에 잘못 행하던 길에서 내가 떠나서 그 말씀을 떠나 그 잘못된 행위에서 떠나 말씀을 배우고 또 그 말씀을 믿고 지킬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고난에서 벗어나기를 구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 율례들을 더 가르쳐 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는 거죠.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법도를 알았다라고 고백을 하면서 고난의 시간을 원망과 좌절로 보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고난에서 벗어나기 위해 반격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말씀을 배우며 주님을 깊이 알아가겠다라고 합니다. 우리는 그러면서 시인은 오히려 고난이 유익임을 또 고백하고 있죠. 우리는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큰 가치가 있고 또 우리 인생의 방향을 붙들어주는 귀한 것인지 깨달아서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사는 사람, 말씀대로 사는 사람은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닌 자신을 돌아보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앞에 61절에서 악인의 줄에 얽혔다고 고백했던 그 시인은 이번에는 교만한 자들에게 공격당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69절부터 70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교만한 자들이 거짓을 지어 나를 치려 하였사오나 나는 전심으로 주의 법도들을 지키리이다. 그들의 마음은 살쪄서 기름덩이 같으나 나는 주의 법을 즐거워하나이다. 아멘.
여기에서 교만한 자들이란 배우기를 즐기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 배우기를 즐기는 이 시인의 반대편에 있는 자들입니다. 뻔뻔하고 거만하고 또 오만한 자들입니다. 그들은 시인을 철저하게 철저하게 속였지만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시인은 온 마음으로 나는 하나님의 법도들을 지켰다라고 합니다. 이 시인을 속인 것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 수 없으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도록 속이고 위험에 빠뜨리는 그런 일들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살쪄서 기름덩이 같다라는 이 표현은 오만한 자들의 비대해진 마음이 무감각해졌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마음은 심장을 뜻하기도 하는데 그들의 굳어버린 양심은 뛰지 않아서 생명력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즉 양심이 완전히 마비돼 버린 것이죠. 그래서 교만한 자들은 말씀을 배우지 않아도 그만이고 죽은 심장이기 때문에 살아는 있으나 생명은 있으나 죽은 자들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인은 이러한 교만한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오만한 자들이라고 하죠. 반면에 자신은 유익을 주는 그 고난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며 말씀을 지키는 법을 배우게 됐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천 금은보다 주님의 말씀의 법이 나는 훨씬 더 좋다라고 고백하는데요. 우리 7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좋으니다. 아멘. 고난을 당하고 보니 시인은 자신이 삶의 중심을 어디에 두고 살아야 하는지 정확하게 깨달았기 때문에 이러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내 삶의 중심에 내가 고난을 겪어보니 내 삶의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었더니 난 이제 고난도 두렵지 않고 그 몸보다도 훨씬 더 값어치가 있고 그 이상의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고백을 이 시인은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무엇입니까? 사람을 살게 하는 것, 그것은 이 세상의 재물, 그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혹여나 이 자리에 고통을 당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고난 당하는 분이 계시다 한다면 나를 살게 하는 말씀으로 고난을 뚫어갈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시인은 하나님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다라고 하면서 나를 깨우쳐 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또 배우게 해달라고 청하고 있습니다. 우리 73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손이 만들어가는 그 모습은 주의 말씀을 바라는 것이고 또 주의 인자하심으로 내가 위로받는 것이며 주의 법을 즐거움으로 삼는 것이다 라고 시인은 계속해서 쭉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왜 시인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요청하고 있을까요? 하나님의 계명을 배워서 그 계명을 지킴으로 자신이 온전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세워져 가기를 소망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온전히 세워지는 그 사람, 바로 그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또 말씀을 즐거워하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또 지금까지 하나님이 내가 고난 중에 있을 때에도 어려움 중에 있을 때에도 선하게 인도하셨다라는 것을 깨달은 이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 이 시인은 이제 주님의 계명을 내가 배워야 할 때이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내가 오히려 더 주님의 말씀에 깊이 빠져들어서 주님의 말씀을 배우고 그 말씀을 배우는 과정을 마친 이후에는 주님의 인자하심과 긍휼히 여겨주심을 분명히 누릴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특별히 눈에 띄는 표현이 있는데요. 74절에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자기를 보고 기뻐한다는 고백과 79절에서 그들이 자기에게 돌아와 주님의 증거들을 알게 해달라라는 표현을 시인이 하고 있습니다. 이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고난을 이겨내는 그 모습을 통해서 말씀으로 고난을 이겨내는 내 모습을 통해 다른 사람들이 오히려 나를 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하고 또 나와 같이 고난을 함께 말씀으로 이겨내는데 동참하게 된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의 모습을 통해 내가 성도들을 격려할 수 있고 가르칠 수 있다는 사실도 알게 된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서 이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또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하나님이 또 어떤 것을 기뻐하시는지 알았다면 다른 사람들에게 말씀을 알려주는 자가 또 그 나침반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시인은 고난을 이렇게 겪으면서도 하나님 말씀에서 희망을 꺾지 않는 시인을 보게 될 때에 동료나 친구나 이웃들 역시 기뻐하면서 더 고난 앞에서 용기를 잃지 않을 것이라 확신을 했습니다. 공동체 안에서 선한 도구가 되고 싶은 시인의 마음이 느껴지는 말씀이죠. 시인은 이렇게 소망하기를 하나님을 경외하는 공동체가 가르침과 또 배움을 강력하게 원하는 그 시인에게서 기쁨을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란 겁니다. 이제는 수동적으로 내가 하나님의 도우심만 바라는 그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내가 말씀을 통해서 먼저 깨달아 다른 이들에게 주님의 증거를 알려주는 그러한 사람이 되기를 시인은 원했다라는 겁니다.
무엇보다 믿음의 길을 함께 가게 되는 그 사람들이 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큰 기쁨이자 은혜입니다. 함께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각자가 경험한 그 하나님의 권능을 이야기하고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나누는 사람들이 시인의 곁에 있었다라는 겁니다. 우리에게도 함께 경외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드리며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같이 이루어가는 그러한 사람들이 우리들의 주변에도 있습니다. 서로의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나누게 될 때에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훨씬 더 넓어지게 됩니다. 반면 교만한 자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고 또 거짓으로 믿는 사람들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러한 사람들은 믿는 자들을 넘어뜨리고 또 비웃는다라고 78절에서 말씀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결국에는 결론은 수치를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데요. 우리 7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교만한 자들이 거짓으로 나를 엎드러뜨렸으니 그들이 수치를 당하게 하소서. 나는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아멘. 시인은 75절 말씀에서 하나님이 자신을 괴롭게 하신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75절 말씀에서도 그렇게 75절 말씀에서 자신을 괴롭게 한다고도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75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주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 때문이니이다. 아멘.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 시인을 괴롭게 하신 이유, 그 이유에 대해서 시인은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하나님이 성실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잘 이해가 가지 않는 말씀이죠. 그런데 쉽게 생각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전혀 변함이 없으니 고난도 나에게 있어서는 아무런 장애가 되지 않는다라는 그런 뜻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하나님과 시인의 관계는 오로지 말씀 안에서만 이루어지고 있는 관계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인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고난이기 때문에 그 악인들이 괴롭힌 건 역시 오히려 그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것임을 깨달았기 때문에 오히려 내가 말씀을 더 붙들 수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교만한 사람들이 아무리 나를 괴롭힌다 할지라도 결국에는 그들이 수치를 당하게 될 것임을 시인은 굳게 믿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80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그 악인들은 수치를 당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붙들기 때문에 결국 나는 수치를 당하지 않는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말씀 때문에 고난과 주님의 의로우심이 서로 상충되지 않는, 충돌하지 않는, 모순되지 않는다는 것을 시인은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살게 되었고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주시는 즐거움을 붙드는 삶을 살겠다라고 끝까지 고백합니다.
시인은 자신만 말씀으로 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79절의 말씀과 같이 성도가 많은 그 모습을 보고 기뻐하면서 돌아오고 기뻐한다라고 말하고 있죠. 낙심하고 어려움에 빠져서 고난 중에 있었던 자들이 잠시 떠나가 있었을지라도 말씀을 통해서 내가 고난을 이기고 승리하는 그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 고난을 이기게 하는 힘이 있구나라는 것을 깨달아 돌아오게 하는 그러한 은혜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시인처럼 그들 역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진리를 배우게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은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나 자신이 바로 선 것뿐만이 아니라 주변에 다른 사람들도 세워줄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러한 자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로 서서 고난이 오고 어떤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내가 먼저 말씀으로 바로 서서 이겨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물론 고난이라는 것은 굉장히 힘들고 또 고통스럽습니다. 주님이 십자가 고통을 통해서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소망을 주셨던 것처럼 고난을 역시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이겨내는 모습을 통해서, 그러한 모습을 통해서 결국 공동체의 지체들을 도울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말씀으로 이기는 나의 모습을 통해 사람들이 말씀을 붙들게 되며 다른 이들을 또 세우게 되는 그런 귀한 통로의 역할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시인은 고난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시인이 이 고난을 이길 수 있었던 힘이 어디에서 나옵니까? 바로 말씀에서 나온다고 고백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이 시인은 더 영적으로 성숙해진 것이죠. 고난을 통해 하나님과 더 가까워졌습니다. 시인은 고난을 통해 공동체를 또 세워가게 됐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사랑하고 또 말씀을 통해서 승리한 그 나의 모습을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도 본이 되고 또 말씀으로 공동체를 세워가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러한 모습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어서 우리가 가정도 세워가고 또 우리의 귀한 사랑방 공동체도 함께 아름답게 세워갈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 통로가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